다양한 악기가 함께 소리를 내 하나의 음악을 완성하는 것. 그게 바로 합주. 오케스트라의 매력이 아닐까요? 우리 은샘교회도 오케스트라와 같습니다. 함께일 때 더욱 아름답고 빛이 납니다. 하반기 교사대학에서는 지난 여름 사역을 되짚어보며 선생님들이 체험한 다음 세대의 부흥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교사들이 직접 또 함께 만든 교사대학이라 더욱 의미 있었습니다. 은샘의 뜨거웠던 여름을 함께 만나볼까요? 찬양소리와 웃음소리가 가득한 이곳! 바로 꿈새싹교회 여름성경학교입니다. 첨벙첨벙 시원한 물놀이부터 뚝딱뚝딱 재밌는 만들기까지 많은 친구들이 함께해서 더욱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어떤 친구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매일매일 여름 성경학교 했으면 좋겠어요. 예배와 공과로 한 번, 활동으로 두 번. 유년부에서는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주제를 머리로 알고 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말씀과 딱 맞는 재밌는 활동들에 물놀이와 캠프파이어까지. 너무 설레어서 친구들이 밤에 잠을 못 잤다고 해요. 수련회의 설렘이 유년부 친구들의 마음에 오래오래 남길 소망합니다. 여기는 어디일까요? 은샘교회가 아닌 것 같은데. 초등부는 대부도로 수련회를 떠났습니다. 조 이름과 구호를 만들고 선생님들이 준비한 레크레이션을 하면서 친구들과 더 가까워졌습니다. 친구들과 친해진 만큼 하나님과도 가까워진 시간이었습니다. 혼자였다면 어려웠겠지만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과 함께하니 말씀에 집중도 더 잘 되고 더욱 뜨겁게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은샘 가족들이 삼삼오오 텐트 안에 모였습니다. 다 함께 맛있는 음식도 먹고 게임도 하고 여름의 끝자락, 많은 친구들이 엄마, 아빠, 선생님들과 함께 행복한 추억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사람보다 스마트폰과 더 친하다는 엠지세대 들어보셨나요? 하지만 위저스에게는 틀린 말 같습니다. 선생님들, 친구들과 함께한 이번 수련회가 스마트폰보다 재밌었다고 하니까요. 조별로 즐기는 레크레이션과 물총놀이, 캠프파이어, 심지어 쉬는 시간까지 웃음소리와 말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집회에서는 함께 기도하는 기쁨까지 알았다고 하니 재미와 은혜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수련회였습니다. 올 여름 은샘의 청년들이 휴가를 탈탈 털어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수련회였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함께해 더욱 빛나는 자리였는데요. 뜨거운 예배와 진솔한 대화로 때로는 진지해지고
무슨 말씀이든 시키는 대로 해라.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놀 때는 제대로 미친 듯이 즐겼습니다. 다 같이 하면 뭐든 재밌다는 더빛은 많은 청년들이 함께한 수련회에서 그 진가를 제대로 발휘했습니다. 올 여름 함께여서 은샘은 뜨겁고 은혜로웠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모여 은샘을 이룹니다.